Five, four, three, two, one.
대마법 지대 인딸.
냄새 옆에 폭탄 있으니까 잘 보시고. 폭탄 터졌어요. 냄새 박아요. 냄새를 움직이지 마요, 소가. 쓰레기 없는데 미리 서 계세요. 쓰레기 위에 서 있지 말고. 피할 거 피하고 세모징표로 오세요. 피할 거 피하고. 지금 냄새 양옆에 있는 거 두 개 터질 거예요. 터뜨리고 쭉 뺍시다. 이거 이번에 좀 땡겨서 잡을게요. 이거 고철 박사 그냥. 폭탄 다 깼고 냄새 박아주세요. 폭탄 껍질 피해서 박으세요. 위에 저거 <clears throat> 소각하고 오니까 요거 지금 냄드 별 밑에 두 개 있거든요.
대마법 지대 인딸.
이거 하고 딱 조심하시고 희랑님 쪽에 있고 냄드 옆에 저거 있으니까 봐주세요. 폭탄. 희랑님이 냄드 오른쪽에 있는 거 깨면 돼. 님 방향이니까. 폭탄 껍질 오른쪽 왼쪽 끝에 있는 거부터 피해서 막으세요. 피해서 괜찮으니까. 차단 좀, 차단 좀.
짤.
어, 잡혔고.
제발 걸리지 말아주세요. 제발 저 마주에다가 이제 쿨쿨기 상탕. 제발.
쭉 뺄 거예요, 희랑님 그냥. 동굴 쪽으로 가면 좀 구석보다 그니까. 여기 넓은 데 있죠. 어.
제발.
최대한, 최대한. 공 굴리러 가시고.
오케이, 안 걸렸어.
어, 여기서 잡죠, 이거 붙여갖고, 이거. 너무 가깝다. 재활용자 있어요. 발밑에 보세요. 폭탄 다 끝났음. 냄새. 차단. 이번에도 지금 냄새 발밑에 두 개 있거든요. 이거 깨고 저기 넓은 쪽으로 나갈게요. 공 굴리러 갈 준비하시고.
이번에 나 걸리겠다. 어, 안 걸렸어. 무엇?
이번에도 붙여서 잡을게요. 재활용자 봐요, 발밑에. 폭탄부터 깨주세요. 폭탄. 폭탄 아직 있음. 폭탄 끝났어. 생존 캐고 냄새. 저거 먼 거 차단 좀. 원거리 왼쪽 끝에 있나? 저거 차단 되나? 고철? 됐고. 도발은 해놨어요. 이거 소가 깔리면 근질 아플 수 있어요. 발밑에 하나 깔릴 거예요. 냄새 발밑에 있어서. 됐고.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휘랑 더 안 빼도 돼.
나 걸리겠지? 그렇지.
폭탄부터 깨주세요. 나가서 잘 모으고. 휘랑님 그쪽 먹어줘. 냄새 근처에 있다. 폭탄 껍질부터 빨리. 원딜들. 먼 거 폭탄 껍질부터. 오케이, 휘랑님 먹었고. 왼쪽 끝에 폭탄 껍질 봐요. 폭탄 있어. 폭탄. 폭탄. 냄새에 다 박으면 돼요. 차단 좀 뒤에. 학장님 전부죠.
정말.
이거 그냥 공 걸려도 냄새 받고 그냥 냄새 미세요. 길로 미세요.
대마법 지대인 딸.
어, 자석 나왔다.
갤리윅스의 졸개가 하나 줄었네요. 뒷정리는 투자 개발에서 동료들이 해줄 거예요.
저거 먹고 싶은 사람 굴리세요.
고마워요.